어디 가자.
형님 어디 가세요?
운동하러 가야지. 오늘부터 운동하기로 했잖아. 갔다 올게. 어? 아, 운동하는데 뭐 차야, 사치야, 사치 안 갖고 가. 별다른 스케줄 없으면 맨날 지하철 타고 다닐 거야.
네네. 지하철 얼마 만에 타보세요?
한 6개월?
<laughs> 그래도 얼마 안 됐네요. 생각보다는.
아, 애기랑 인천대공원 갈 때 타봤지.
아, 그쪽이 차가 많이 막히니까.
근데 아직도 서울 같은 데 가면 잘 어떻게 타는지 몰라. 여기 내려서 시청에 내려서 갈아타야 돼.
네네.
가자.
네네.
어차피 한 정거장이야.
<laughs> 운동하려면 이것도 걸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?
그치. 근데 오늘은 그 첫날이니까 헬스장 위치가 거기니까.
아,
네, 대중교통이 엄청 잘 돼 있네, 이제 연결이.
네네네. 밖에 안 나가도 되고, 그냥.
서울 이런 데 다닐 때도 웬만하면은 지하철 타고 싶은데, 나는 애기랑 같이 다니니까 애기가 막 힘들어하니까.
네네. 네. 아, 맞아요, 맞아요. 사람도 엄청 많고.
그리고 또 아직 그 맥주병이 아직 다 그게 된 게 아니라서.
아,
나는 힘들어도 솔직히 지하철이 낫거든? 왜냐면 운전하는 게 더 힘들거든.
<laughs> 서울에서 운전하는 건 진짜 완전 헬이어가지고.
강남 이런 데는 진짜 맘 먹고 들어가야 되고. 오늘 이것저것 다 해보자.
네.
첫날이니까. 유산소는 필요 없어. 내가 지금 유산소 하고 왔잖아.
아, 걸어왔으니까.
갈 때도 할 거고.
네.
아, 오랜만에. 다시.
한 번씩 이게 눌러보세요. 제가 이게 힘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. 어디든 어디 훈련하는지 안 보세요. 선생님이 말하는 거예요.
아휴.
이쪽에 힘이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
15kg는 15kg잖아.
네. 네네.
그래서 15개.
오. 그럼 20kg 가면 이제 20개.
들어가요?
아니, 20kg 가면 10개.
진짜? 나는 하나도 안 느끼는데?
어?
아, 아니 근데 여기 힘 들어가는 느낌 보다 여기 힘 조금 들어가는 거 같고 이거는 조금 이쪽은 약간 힘이 들어가는데 내가 힘을 잘 못 조절 못하는 거야.
네. 아, 조절 잘 들어보세요.
어. 아, 뭐야?
자, 그 다음 나 혼자 하면 어디야? 가슴이지, 가슴.
네.
자, 가슴 운동.
오.
일단 그냥 빈봉으로.
네네.
아, 그 중심 잡기 힘들다.
가슴 운동하는데 왜 팔이 아프지? 제대로 할게.
네네.
너무 아픈데요? 이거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?
네? 그 다음은 얘로 지금 버틴 상태 있잖아요.
이거는 뭐야?
버틴 상태에서 얘로 옆에 서서 이렇게 잘라주는
어.
아,
어지러워.
거예요.
중심을 잡아야 되겠네.
네.
어지러워. 자, 가슴도 여기까지. 항상 사용하는 건 제자리 가더라, 그치?
무릎이 너무 앞으로 나오지 않게 살짝 뒤로 와서. 그렇죠.
이거 뒤에는 힘 안 줘도 돼요.
그다음에 또
네, 뒤에
나 혼자 하면 등이잖아, 등.
맞죠.
당겨줘야 돼.
선생님 잡아주시는 거 너무 힘든데. 잡아주시는 거.
네.
감사합니다.
여기서 딱 잡고 당기지 않게 코어 엄청 예민하거든요.
아, 아,
이 여기 있잖아요, 여기. 이 코어라는 게 여기서부터 여기예요.
등이 잘 안 받네.
그래서
어? 등이 잘 안 받네.
그런 날이 있죠, 가끔.
어깨 아파. 어깨 너무 아파.
이게 9kg인 줄 알았는데 6kg네. 예. 아, 이거 뒤집어 놓으셔가지고.
한
그렇죠. 딱 버텨주고. 그렇죠. 그렇지. 약간 계속 건강하시고요. 그렇죠.
이게
네네.
지금 아주 잘하시고.
그 가슴을 모아주는 거거든.
어.
이게 형은 가슴이 없기 때문에 안 해도 돼. 혼자 하면 어디야? 가슴이지, 가슴.
그렇죠. 당겨오지 않게. 그렇죠. 허벅지 계속 밀어주면서.
그만.
그렇죠.
내가 빠르다는 걸 보여줄게.
네. 오.
워밍업 좀 하고.
네.
오늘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.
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아까 우리 저거 했잖아. 유산소.
네네.
그러니까
걷기 운동 했으니까.
근력 운동 좀만 더 하고.
네네.
몇 분 정도? 아, 저는 이게 딱 정확하게 배워야 된다 생각해가지고 이게 왔다 갔다 하면 어떻게 설명인지 잘 모르겠어요.
내 스타일 아니야. 내 스타일 아니라고.
아,
뒤에 발 그렇지. 앞으로 나오지 않게 무릎.
하체 내 스타일이 아니야.
아,
이거는 가슴 운동하는 거 아니야, 이걸 이렇게 자꾸 이렇게? 어?
저도 기구, 네.
아니 아까 가슴 운동도 5kg 뛰고 했는데.
골반 살짝 이렇게 틀어줘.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 다시 그걸 버티는 거.
왜 그냥 돌아다니기만 하세요?
유산소, 유산소.
아, 유산소. 어. <laughs>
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
아니, 운동회도 안 씻고 가세요?
뭐라고?
운동회도 안 씻고 가세요?
야, 아, 뭐 땀을 흘려야 운동하고 싶지.
땀을 안 흘렸다고요?
야, 한 방울도 안 흘렸어.
<laughs>
이거 데리고 가는 거
야,
설마 이러고 지하철 타려신 거 아니죠?
아, 그러면 야, 운동했는데 걸어가?
땀 냄새 나요.
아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땀을 한 방울도 안 흘렸는데.
아, 네, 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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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